반갑습니다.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간장이 떨어졌어요. 우리 함께 간장 한번 담아 볼까요? 사랑해요. 큰맘 먹고 간장을 담급니다. 요즘에 간장 담글 철이죠. 여러분 담그시나요? 혹시 안 담그시는 분 참고로 하셔서 만들어서 드시면 참 좋잖아요. 메주를 솔로 이거 산 거예요. 제가 직접 만들면 좋은데 시간이 없어서 솔로 박박 문질러서 햇볕에 말려가지고 한 이틀 말렸어요. 1대1로 소금을 메주하고 하면 되는데요. 정월장은 1대1, 소금을 5, 예를 들어서 메주 5, 5kg, 4kg면 4, 4, 그러니까 1대1로 하시면 돼요. 2월에는 소금을 더 많이 추가해야 된대요. 3월에는 더, 그러니까 늦게 할수록 더 소금을 많이 해야 된대요. 그런데 조금 덜 짜게 하고 싶다 하면 양을 좀 줄여도 됩니다. 저렇게 해갖고 소금을 다 녹여가지고 이제 한 이틀 정도 가라앉혔어요. 그래가지고 녹이는 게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저렇게 체에다 걸려서 항아리 다 씻어서 소독해서 말려서 놓은 것을 거기다가 소금물을 붓고, 저거는 양자 <laughs> 파동수 제가 넣었어요. 저거 넣으면 더 좋다 그래가지고 안 넣어도 돼요. 없으면. 저렇게 깨끗이 씻어서 말린 메주를, 근데 간장 담을 때는 물기 좀 있어도 된대요. 왜냐하면 소금물이 짜게 이렇게 하니까. 저렇게 해서 넣고 고추, 숯 씻어서 이제 물기 말랐어요. 그래가지고 저렇게 넣으면은 끝나요. 그런데 좀 올라오잖아요. 메주가 만약에 올라오면 안 되니까 푹 당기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나무로 저렇게 나무 젓가락 굵은 거 있으면 저걸로 꾹 눌러주면 더 좋아요. 뭐 납작한 거 양쪽 십자로 눌릴 수 있는 거 하면은 더욱더 좋고요. 저렇게 해서 50일에서 60일 이후에 된장을 걸리면 돼요. 만들어서 먹으면 정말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한 60일 정도 이후에 걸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걸릴 때 다음에 또 제가 촬영해서 올릴게요. 그리고 여기 참고로 제가 된장 걸르는 시기, 간장 담는 날짜, 뭐 손 없는 날 뭐 따지는 분들은 그렇게 하잖아요. 제가 적어 놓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제가 캡처했어요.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간장 꼭 만들어서 정말로 면역력도 좋아지는 최고의 맛있는 우리 조선간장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참 마음을 많이 크게 먹어야 돼요. 벼르고 벼르고 해가지고 제가 <laughs> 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해보시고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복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시면 꼭 누르세요. 지금 꼭. 고마워요.